예, 강남 제이씨 초대 회장 지연식입니다.
강남 제이씨 십일 대 회장 이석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제이씨 팔십팔 년도 십사 대 회장 김성곤입니다.
강남 제이씨 구십일 년도 십칠 대 회장 김종주입니다.
나는 그 천구백구십사 년도 강남 제이씨 제이십 대 회장이고요.
이십삼 대 회장 김기욱입니다.
네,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강남 제이씨 제이십사 대 회장 김주업입니다.
저는 강남 청년회의소 이천 년도 이십육 대 회장 이철호입니다.
강남 청년회의소 삼십일 대 회장 지상곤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사 대 회장 박부건입니다.
제삼십육 대 회장 윤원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이 년도 강남 제이씨 회장 고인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제이씨 사십일 대 특회장 최승민입니다.
어, 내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남서울 청년회의소에 입회를 해서 칠십삼 년도에 내가 재정 이사를 한 거예요. 그때 이제 이 강남이 성동구 영동 이래 돼가지고 그 청년회의소가 필요해서 영등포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강남 영동 청년회의소를 만들어 놓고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강남구청이 개청이 됐어요. 이 개청한 후로 어, 모든 강남은 이제 바뀌기 시작한 거죠.
예전에는 제이씨 이외의 사회에서 바라봤을 때 좀 이해를 못하는 그런 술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내재돼 있었는데,
그 재임했을 때는 상당히 좀 경직된 분위기에서 제이씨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봤을 적에는 조직의 조직원들이 아니냐 이런 그 오해를 받기도 했는데,
옛날에 제가 회장할 때만 해도 회원이 뭐 한 백칠십 명 정도? 행사도 많고 활기차고 그런 제이씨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이씨가 좀 저조하다 그럴까?
시대가 바뀌면서 요즘은 제이씨인이 아닌 사회인들하고도 어울릴 수 있고,
제이씨 정신이 시대 흐름에 따라서 조금은 변화가 있었지만은 우리 후배들은 아마 제이씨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제이씨가 추구하는 미래 세대의 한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로서의 역량 개발과 자기 수련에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아주 기대되는 우리 현역들이라고 이렇게.
강남 제이씨는 그래도 탈옥갈에 비해서 또 회원들이 많이 단합이 돼서 열심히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시대적, 사회적으로 변화가 많으니까 꼭 집어서 얘기한다면은 제이씨 신조에 의해서 왔기 때문에 그 신조를 지키려고 오십 년 세월을 온 거야.
이천팔 년도에 처음 입회를 해가지고 그 청소년 주류 판매, 그다음에 담배 판매하는 거를 모니터링을 해서 그 담배나 주류 같은 거를 판매하지 못하게 그 홍보하는 역할을 좀 했었거든요. 그 저희 딸이랑 아들도 같이 했었거든요. 데리고 다니면서 담배 사봐라, 술 사봐라, 사와오면 다시 가서, 어, 다시 환불 받으면서 앞으로 판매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부탁하고, 그 상인분들도 쉽게 또 인정을 해주고 많은 시민들하고에 대한 그런 봉사적인 의미를 전달하는 거에 대한 부분이 서울 시내 이십오 개국을 다 돌아다녔으니까 힘들기도 했지만 너무나도 뿌듯하지 않았나.
그 심장병 어린이 수술을 했던 그 사업이 아주 기억에 남고, 재중동포 어린이 심장병 환자 수술입니다. 아마 한 백여 명 정도 했던 걸로 기억되는데, 일회에 약 한 십 명, 십오 명 정도씩 이렇게 한국에 데려와서 수술을 시켜가지고 다시 돌아갔던 그런 사업인데, 어, 실질적으로 그 대상자들은 중국 조선족 자치주에 거주하고 있는 아이들로서 생활이 정말 빈곤해서 병원에는 갈 수 없는 그런 입장에 놓인 아이들을 그 선별해서 이렇게 수술을 했는데 아주 그냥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강남에는 그 대진초등학교라고 하는 좀 취약 초등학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어떤 리더십 캠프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그런 리더십 캠프를 한 것이 가장 큰 그 보람이 있었고,
우리 강남 제이씨의 가장 큰 장점은 강남이라는 그 두 글자입니다.
우리 강남은 딴 클럽하고 틀립니다. 강남이라는 이름은 전 세계적으로 봐서 참 대단한 도시로 변했다 이거지.
글쎄 최근에 그 강남 스타일 때문에 강남이 상당히 세계적으로 떴는데, 바로 이름이 상징하는 그 강남이라는 것이 상징적인 의미가 되게 큰 것 같아요.
강남 제이씨는 그때 당시 강남이 신흥 도시로서 상당히 핫한 강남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강남 제이씨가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리딩 챕터로 활동했던 것 같습니다.
강남 제이씨에 저도 일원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평생 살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회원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선후배들이 아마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강남에는 어느 로컬보다 선배들이 후배 사랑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현역들이 거의 힘입어서 열심히 잘하고 있다는 것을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라 그래요. 그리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라 하는데, 우리 제이씨 회원들이 늘 배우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이씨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작은 것을 보지 말고 젊은 시절에만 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이씨 청년 시절에 많은 것을 수련해서 정말 이 사회가, 이 국가가 필요로 하는 인재로 성장해서 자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너무 비즈니스만 목적으로 와서 활동을 하다가 자기 취지와 안 맞아서 이탈하는 좀 빠른 시간에 슬리핑이 되는 그런 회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이씨의 그 삼 대 이념, 그 이념의 기준을 두고 우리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비즈니스는 저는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여도 잘하고 회비도 잘 내고 또 본인이 시간 있는 한 열심히 참석해서 좋은 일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삼 대 목표, 지금까지 오면서 오십 년 동안을 초심을 잃지 않고 그 목표를 추구하면서 현재까지 살고 있어요. 내가 바라는 것은 그런 정도로 사랑하고 아꼈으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개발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고 이 동지들을 많이 만들어서 좋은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하고 싶어요.
저도 많이 옆에서 조언도 하고 우리 강남 제이씨에서 앞으로 중앙회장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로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씨아이가 한마디로 얘기하기는 너무 담을 얘기가 많은데,
음, 나에게 제이씨란 뭐 도전, 어, 내 삶에 그 도전을 준.
저에게 제이씨란 변화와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이씨란 새로운 도전과 변화다.
제이씨를 하면서 내가 이 사회의 어떤 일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꿈도 꾸게 되고,
제이씨아이 하면은 자신감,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이씨에 들어와서 제이의 인생을 설계했지 않나 생각도 합니다.
내 인생의 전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거예요.
강남청년회의소 창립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강남 제이씨 창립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창립 오십 주년이 있기까지 수고하신 우리 지현식 초대회장님, 그리고 이석인 역대회장님, 역대회장 협의회 김영성 회장님, 그리고 많은 선배님, 후배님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반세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정 회장부터 시작해서 그 우리 회원분 한 분 한 분이 제이씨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서 강남 제이씨의 전통을 지키면서 이 나라의 발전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리 강남 제이씨 회원들 한 분 한 분께 응원의 메시지를 남깁니다.
우리 강남제이씨를 힘차게 이끌고 계신 이재영 회장님, 창립준비위원장, 상임부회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초대 회장님이 강남 제이씨를 창립시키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오십 년이 흘러왔습니다. 역대 선배 회장님들 또 역대 선배 회원님들이 이룩해 놓은 우리 강남 제이씨가 지나온 오십 년을 넘어서 앞으로 백 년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기대드리는 바입니다.
난 참 기분이 상당히 좋고 앞으로도 후배 회장들에게 지도를 잘해서 훌륭한 강남 제이씨가 될 수 있도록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오십일 대 이재영 회장님과 회원들께서 열심히 준비하신 강남 청년회의소 제오십 주년 창립 기념식을 축하합니다.
앞으로 백 년을 향한 도약을 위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강남 제이씨 화이팅!
백 년, 이백 년을 위하여 화이팅!